안녕하세요. 늑대공감의 회색 늑대입니다. 저의 결투장 덱 소개와 결투장 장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 칠천육십삼이고 백육십팔 승 이십칠 패입니다. 한 백이십 승까지는 거의 진 적이 없어요. 에서는 지금 열 번 싸우면 칠 대 삼 정도인 것 같습니다. 일단 달려보겠습니다. 제 덱을 소개해드린다면 특이하죠? 탱커를 뒤로 놓고 사수형 캐릭터인 코제트를 앞에 놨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소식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루비 이만 삼천 개 있었거든요. 만 이천 개를 써가지고 전설 아일린을 뽑았습니다. 이제 삼 전설 됐습니다. 달려갑니다. 그랜드까지 갑니다. 그랜드면 보상이 루비 이천에 토파즈 이천. 하, 그랜드 갈 수 있을까? 일단 가보겠습니다. 루비 사용하고 일단 갑니다. 어, 루비, 아, 스파이크. 아, 스파이크 무서워. 스파이크 세인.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아, 빙결 감전 다 들어왔어. 아, 아일린도 있었네. 야, 이번 판 어렵겠는데. 이번 판 지겠는데. 이번 판 지는 각입니까? 아, 저런, 시작하자마자 지고. 야, 역전 안 돼. 스파이크가 있어가지고, 스파이크가, 스파이크가 진짜 단단합니다. 탱커로 최고인 것 같아요. 불멸이 있어가지고. 코제트가 리키가 되어야 되는데, 아, 이번 판 어떻게 되노? 주주 덱, 마비deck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시작 좋고요. 시작이 좋습니다. 오, 반피 나왔고, 레이첼이 밍밍인가? 걔를 잡고 있는 동안에, 오케이, 오케이. 이오타도 날라갔고, 세인 남았습니다. 세인 끝. 가뿐하죠? 아일린, 이 아일린 덱. 와, 이 아일린 덱이 무서워요. 아, 벌써 코제트는 나가 떨어졌고, 아, 야, 여자나, 있잖아. 아, 아슬아슬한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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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슬아슬합니다. 아슬아슬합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오, 발데르. 발데르, 레이첼, 루비. 와, 뭐야, 이거. 삼전설이야? 삼전설이네. 와, 약간 밀린다, 밀린다. 잡아줘. 레이첼을 잡아줘, 레이첼. 그 레이첼 먼저 보내고. 아, 아, 그, 궁극기 못 썼다. 아, 화이팅, 화이팅. 레이첼 화이팅. 레이첼, 불세. 그래. 오케이. 와, 박진감 넘치죠? 루디 델론즈네.
세이란가? 그거죠. 오케이. 코제트가 미키가 돼주고, 아, 미키 끝났네. 아, 용판 어렵겠는데. 아, 저런. 야, 지원형이네. 연이, 연이 세인 덱이네. 루디 잡아주시고, 루디 잡았고, 세인 잡았습니다. 이게, 이게, 아, 오케이. 연이 남았다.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발대 레이첼 덱이네. 비슷하네. 덱, 덱 구성이 좀 비슷합니다. 침묵 들어갔고요. 좋아, 초반에 좋아. 초반에 세인 잡았어. 끝났어. 레이첼, 오케이. 세이, 세이라 잡았고, 발대를 잡고, 발대를 잡았고, 오오오, 야, 왜래, 왜래, 왜래. 잘하자, 잘하자, 잘하자. 레이첼. 오케이. 알린, 주주덱. 알린 주주덱. 좋습니다. 미키, 아, 미키 너무 빨리 죽었는데요. 아, 마비 들어왔다. 레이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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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디 좀 잡아줘. 잡았고. 아, 씨. 오, 잘하면, 잘하면. 아, 잘하면, 아, 델론즈 궁극 못 썼고요. 어, 어, 레이첼, 레이첼, 레이첼. 아, 씨. 피가 모자라다. 아, 아, 델론즈 궁극기만 썼어서도. 알린이네. 알린, 이오타 덱. 오, 세인, 불멸세인? 마리가 빵구가. 뭐고? 불멸세인이라고? 아니, 불멸 아니고, 전설 플러스 세인이라고? 야, 실, 실화가 이거. 전설 플러스라고? 보드? 아, 근데 이겼네. <laughs> 전설 세인, 야, 구경을 해보네요. 잘하죠, 제 덱. 제 덱이 나쁘지 않죠. 이거는 방어 이 덱이네. 스파이크, 아, 스파이크가 무서워. 어, 빙결이 안 걸려서 다행이네. 주주 잡아줬고요. 빙결이 안 걸려서, 안 걸려서 다행이다. 와. 죽었고, 스파이크 죽었고, 코제트 필요 없고, 오케이. 끝, 끝, 끝. 둘이, 둘이 싸우는 거야? 야, 이거 뭐, 탱커 둘이 싸우는데, 일 대일 싸움이네.
오승 오패네요. 발데르 스파이크. 오, 무섭다. 카린. 아, 카린. 카린을 빨리 잡아줘야 되는데. 카린. 아, 카린. 레이첼 뭐해? 카린. 빨리 잡아요, 카린. 레이첼이 카린을 잡았습니다. 잡았고요. 스파이크를 아이린이 잡고 있습니다. 네, 스파이크 다 잡고 있죠. 아, 스파이크가 세요. 네. 불멸 스파이크. 이번 판만 이기면 마스터 일입니다. 발데르 있고요. 뒤에 뭐, 오! 아, 세인. 불멸 세인. 전설 플러스 세인이구나. 와, 전설 플러스 세인이야. 말도 안 돼. 전설 플러스 세인인데 이게 이기고 있습니다. 이겼습니다. 에반이네. 에반 루디 덱입니다. 레이첼이고, 레이첼 기절 장전이나? 장전 들어갔고요. 에반 먼저 잡습니다. 그 다음에 아, 왜 레이첼을 안 잡지? 레이첼이 잡고요. 오케이, 마스터 일입니다. 마스터 일 등급 들어갔습니다. 어, 그랜드 가겠는데? 오, 기본 캐릭인데 마스터까지 왔어? 장난 아니다. 델론즈 이래 차있는데? 그랜드 가봅시다, 그랜드. 아, 케이드. 희귀 케이드. 아, 저거 무섭던데. 희귀 케이드 무섭네. 스파이크. 스파이크, 델론즈 남았고요. 델론즈 먼저 처리해주고. 델론즈, 델론즈, 델론즈. 델론즈 대 델론즈. 오케이. 음, 아홉 번. 전승했죠? 구전 전승했습니다. 드디어 제가 그랜드 등급이 되었습니다. 달려보겠습니다. 침묵 들어갔고, 속박 들어갔고요. 와, 들어간 그랜드부터 단단한데? 저기 단단하네요. 아, 레이첼 아닌 잡고 있고요. 아, 잡았어, 잡았어. 잡았고. 아, 나왔고. 아, 아슬아슬한데, 그랜드부터서, 와. 오케이, 오케이. 델론즈 궁극 들어갔고요. 아슬아슬합니다. 아슬아슬합니다. 아, 이게 뭔가. 아, 아, 졌다. 스파이크네요. 와, 스파이크 아일린 덱입니다. 아우, 레이첼. 삼전설 대 삼전설. 좋습니다. 무섭습니다. 잡아주고요. 아, 과연 잘 빼야 되나? 야, 그랜드네. 와, 스파이크 연이 덱이네요. 아, 카린까지 있어? 와, 말도 안 됩니다. 그랜드라서 다르긴 다르구나. 이겨봅시다. 이겨봅시다. 아, 아, 그랜드 이기겠네요. 자, 이게 강렬했어. 아, 카린 잡아주고, 카린, 카린 잡아야 돼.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침묵 감자 다 들어갔고, 오케이, 좋아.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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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들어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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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그랜드에서 이 첫 승을 하겠습니다. 아, 아일린을 못 잡나? 레이첼 아일린 잡아야 되는데. 아, 아일린 궁극. 아, 궁극 못 썼어. 아. 침묵 들어갔고요. 와, 반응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와, 첫승 하나요? 그랜드에서. 드디어, 드디어 그랜드에서 첫 승을 할 것 같습니다. 와, 아일린 살아났고. 와, 그랜드에서 첫 승을 했습니다. 와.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 에반 윈디골 덱에다가 감정 침묵 들어갔고요. 어, 좋아. 나쁘지 않아.
어, 이 승 들어갈 것 같습니다. 이 승. 오케이. 오, 좋은데? 좋아, 좋아. 카린 스파이크 덱이네. 어, 사전설인가? 아, 사전설이네. 아, 안되네, 안되네. 카린 있는 덱입니다. 카린 덱. 카린 덱과 카린을 먼저 잡아줘야 되는데 카린 가는 사람이 없네. 침묵과 뭐 들어가야 되는데 침묵. 발데를 하나 일단 잡았고요. 델론지 잡았습니다. 델론지 잡았고 세인 잡았습니다. 카린만 남았습니다. 카린 궁극기 쓰기 전에 죽여야 합니다. 아, 잡았다. 아, 팔 전 오 승 삼 패. 나쁘지 않죠. 보상 정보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랜드 보상. 야마야, 챔피언 레전드가 있네. 레전드 밑에 그랜드구나. 루비 천팔백 개고 결투장 증표 천사백육십 개. 그랜드에서 만족을 합시다. 레전드, 아, 일단 만 구백 등이고요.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도 결투장에서 빨리빨리 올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열, 요번 시즌은 열여덟 시간 남았습니다. 여기까지 늑대공감 회생대였습니다. 늑공! 늑공!